안녕하세요. 무식한 농부입니다. 제가 뭐 유기농으로 허브를 재배한 지 벌써 육 년째입니다. 육 년 동안 허브를 재배하면서 유기농으로 작물을 재배한다는 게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이곳은 하우스 아니고요. 이곳은 바깥의 온도가 지금 삼십 도가 넘으니까 사십 도가 좀 넘었습니다. 네, 유기농으로 허브를 재배해서 한다는 자체가 결코 쉽지 않고 남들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하지 않는 거를 남들이 지금 제초제로 작물 재배하기 전에는 일반적인 재, 재배는 제초제 농약을 한 세 번 정도 뿌립니다. 세 번 정도 뿌리고 그리고 성장 촉진제 넣고 그 다음에 화학 비료들 뿌리고 그래서 실하게 풀하고 싸우지 않고 작물을 재배합니다. 물론 벌레들도 많이 생기죠. 자연 그대로 땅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있지만 작물들 천연살충제를 사용해 가지고 인체에 무해하고 작물에 벌레만 없앨 수 있는 천연살충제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일반적인 농약에 비해서 두 배, 세 배 더 분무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힘들고 농약을 사용하면 너무 편하고 제초제를 쓰면 편하지만 그게 가장 식물에 그대로 작용해서 우리가 그걸 먹고 있는 거죠. 그걸 먹음으로써 우리 몸은 계속 망가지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 이 자연 그대로 땅심을 살리면서 키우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차피 이 과정이 저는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럼 과거에 없던 병들이 현재 많이 생기고 있죠. 섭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섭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건강이 틀릴 수가 있는 거죠. 건강을 위해서 몸에 좋다는 걸 먹으면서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생각 못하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유기농 말이 쉽죠. 고객들의 인식이 변해야 됩니다. 생각이 변해야지만이 모든 농부들이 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소비자들이 그 유기농 제품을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거죠. 그 악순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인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 먹는 모든 식물들이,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들이 건강에 해로운 거, 작물 잘 자라게 하는 방법, 그 쉽게 쉽게 만들어 가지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는 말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기 좋게 만든 작물을 소비자가 선호하기 때문에 농부들은 그렇게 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그걸 여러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걸 먹고 있다는 자체를. 이제는 여러분들의 인식이 바뀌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들, 내 자식들, 그 자식의 자식들한테까지 몸속에 있는 제초제 성분이나 농약 성분이 그대로 물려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를 위해서 좀 더 여러분의 선택이 소중하게 필요하다는 것을 이 무식한 농부는 다시금 말씀드립니다.